서점을 나와 메르베유의 밖으로 나오니 비로소 건물의 북쪽면 전체를 감상할 수 있다. 이 모든 건축자재를 밀물때 배로 옮겼다니 대단하다. 어느새 파랗던 하늘이 어두워지고 있다. 언제나 그렇지만 해양 기후는 시시각각으로 변하니 아까 맑은 하늘을 볼 수 있었음에 감사드려야 할까? 아까 보았던 클로이스터의 창문이 보인다. 저기가 삼 층이고 그 밑에가 손님의 방이 있던 이 층이구나 하는 생각이 든다. 이 메르베유는 고딕 건축의 걸작으로 십삼 세기 필리프 왕이 기존에 있던 수도원을 증축하여 만들었다고 한다. 삼 층은 성직자를 상징하며 그 아래 이 층은 귀족, 그리고 그 밑에 있는 일 층이 평민을 상징한다고 한다. 봉건제도의 엄격한 위계 질서를 나타내는 듯하다. 메르베유를 뒤로하고 나오는 예루살렘 십자가의 정원을 거치면서 출구 표지판을 따라가면 북쪽 망루가 나온다. 날씨가 어두워진다. 계단 아래에는 군인들이 경비를 서고 있다. 아마도 프랑스가 자랑하는 외인부대 대원들인 것 같다. 장애인이 힘겹게 계단을 내려오는데 모두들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기다려주면서 내려오는 모습이 인상적이다. 이쪽으로도 서점으로 올라갈 수 있는 것 같다. 북쪽 망루에서 갯벌을 바라보니 간조때라 바닥이 다 드러나 있다. 예전에 순례자들이 걸었던 갯벌을 많은 사람들이 체험을 하고 있다. 옛날에는 밀물과 썰물 시간을 몰라서 많은 순례자들이 빠져 죽기도 하였다고 하는데 지금도 표면이 단단해 보여도 유사토양인 곳이 있어 주의해야 한다고 한다.
한 젊은 부부가 유모차를 끄는 모습이 눈길을 끈다. 북쪽 망루를 거쳐 남쪽으로 내려오다 보니 이대로 섬 관광을 마치기에는 아쉬운 생각이 든다. 벼르고 별러서 온 몽생미셀인데 마침 오른쪽에 가게가 나타난다. 가게 안을 가로질러 다시 그란데루 길로 나왔다. 그란데루를 따라 내려오다 보니 작은 성당이 나온다. 성 피에르 성당이라고 하는데 성당 앞에는 영국과의 백년 전쟁의 영웅인 잔다르크의 동상이 서 있다. 잔다르크란 이름이 멋있었는데 어른이 된 후에 그 이름이 단지 아르크 지방의 조엔이란 걸 알고 허무했던 기억이 있다. 이름만 있고 성조차도 없는 어린 소녀였다니. 자그마한 성당이지만 많은 계단을 오르내리느라 지친 사람들의 몸과 다리에 쉼터가 되어준다. 수도사가 아닌 일반 신자들은 여기서 미사를 드릴 수 있도록 배려한 듯 싶다. 성 피에르 성당을 옆문으로 나왔더니 묘지가 나오고 다시 아까 지나왔던 골목길이 나타난다. 그란데루라는 이름과는 안 어울리게 좁은 골목이다. 서둘러 올라가느라 제대로 못 봤던 골목 안 정취를 여유롭게 즐길 수 있다.
Il a débarqué à midi et demi, tu m'as dit?
여기저기 둘러보다 보니 허기가 느껴진다. 점심을 본의 아니게 일찍 먹은 탓일까? 우리도 아이스크림을 사 먹기로 했다. 돈을 지불했더니 여직원이 다시 돌려준다. 달러는 안 받는단다. 손에 집히는 대로 돈을 줬더니 하필 달러였다. 다시 돈을 주니 이번에도 안 된단다. 아뿔싸, 이번에는 Canadian 달러를 줬었네. 유로를 찾아주니까 이번에는 받겠다고 한다.
겸연 적어서 난 가진 게 돈밖에 없다고 했더니 여직원도 함께 웃는다. 여기도 우리처럼 아이스크림을 열심히 먹는 부부가 있구나. 아까 지나쳐 들어온 왕의 문과 경비병들의 숙소가 보인다. 몽생미셸 관광의 시작과 마지막을 기념품 가게가 장식한다. 드디어 끝이 다가온다. 정문을 통해 나오니 정확히 한 시간 사십 분이 걸렸다. 사실은 몽생미셸은 최근에 준설 공사를 한 덕택에 밀물 썰물 때 모두 관람이 가능하다고 한다. 다만 오직 봄에만 매달 두 번씩 조수가 일어날 때 한 시간 반 정도만 섬이 된다고 한다. 여기저기 갯벌 체험을 한 사람들도 보인다. 뒤돌아 수도원의 남쪽 풍경을 보니 난공불락의 요새 위에 우뚝 솟은 메르베유의 모습이 당당하다. 왼쪽에는 기중비가 있는 곳이 보인다. 그 정상에는 성미카엘 동상도 보인다. 왕의 문과 경비병들의 숙소도 보이고 자유의 탑도 보인다. 셔틀버스를 타고 갈까 걸어갈까 잠시 고민하다가 시간도 남았겠다. 천천히 마을 구경도 할 겸 걷기로 했다.
해변가에는 여기저기 방목한 양들이 한가롭게 풀을 뜯고 있다. 여기서 자라는 풀들은 소금기가 있고 그 풀을 먹은 양고기는 따로 소금 간을 안 해도 된다고 한다. 정말일까? 그 말이 사실이면 양들이 다 고혈압에 걸리겠다. 약 삼십 분 정도 걸으니 마을에 도착한다. 무료 셔틀버스가 연달아 도착한다. 이 마을은 케저른이라는 마을인데 몽생미술의 관문인 마을이다. 이 마을에는 여러 호텔과 식당들이 있다. 성 안의 호텔이나 식당들은 당연히 비싸기 때문에 이 마을에서 숙식을 해결하는 것도 비용 절감의 한 방편인 것 같다. 작은 미술관도 있고 여러 색깔의 소모양의 전시물도 있다. 이천십육 년 팔월에 카우퍼레이드에 출품한 작품들이란다. 또한 이 마을에는 몽생미셸 관광 안내소도 있다. 이 길을 따라 시내버스를 타고 쭉 가면 폰토리손이 나오고 거기서 기차를 타고 파리로 돌아갈 수 있다고 한다. 우리는 캐저른 마을을 둘러보고 뿌듯한 만족감과 함께 파리행 관광버스에 올랐다. 드디어 버킷리스트에 한 줄을 지우게 되니 흐뭇하다.